2028 대학 입시제도 개편안 확정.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동네 아줌마 노을커피입니다. 2028 대학 입시제도 개편 그 시안이 10월에 나왔을 때는 제가 따로 영상으로 설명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드디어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입시 여러 번 치른 동네 아줌마 눈으로 떠들어 봅니다. 확정안 나온 지가 2주도 더 지나서 이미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조금이라도 쉽게 설명해 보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의견 위주로 떠들어 볼게요. 의외로 힘들어져서 고민해야 하는 부분이 있네요. 그런데 늘 말씀드리지만 저 그냥 아줌마니까 참고만 하셔요. 우선 수능, 선택 과목 없는 통합형 수능, 수능 9등급제. 수능이 간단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선택 과목이 없이 모두 똑같은 시험을 치릅니다. 그리고 현행처럼 9등급제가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수능하면 이 두 가지라도 확실하게 기억해 보세요. 같은 시험 과목과 9등급제. 기존에는 선택 과목이 워낙 많아서 그 혼란한 입시를 더 어렵게 했었는데 간단하게 바뀐 점은 좋다고 생각해요. 과목 선택 유불리도 없어졌고요. 그러니까 탐구에서 고1 과정, 통합과학, 통합사회를 모두 같이 치르는 문이과 통합형 수능입니다. 중요한 건 그 심화 수학, 미적 기하가 수능 과목에서 빠졌다는 거예요. 앞으로 대학에서는 최상위권, 상위권을 어떻게 변별할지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내신 5등급제. 등급 간 비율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1등급이 이제 10%까지, 2등급은 누적 34%까지. 그러니까 내신은 기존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상대평가 석차 등급과 절대평가를 모두 표기하는 거예요. 9개 그룹이 5개로 바뀌니까 대략 기존의 2등급이 1등급에 포함이 되고 기존의 3등급과 4등급 일부가 2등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부 학생들에게는 조금은 이제 수월해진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상대평가라는 게 이게 경험해 봐야만 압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2등급에 1등, 또 3등급에 1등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또 급간 그 인원이 많기 때문에 이게 1등 하면 얼마나 속상할까요? 그 과목 등급 못 연다고 하는 친구들 있죠. 그러니까 문제 난이도에 따라서 실수만 해도 등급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과목별 기초 역량은 충분히 다져야 합니다. 내신이 5등급제가 되어도. 그리고 사회과학 융합 과목은 상대평가 결과를 기재하지 않는다고 하죠. 저는 처음에 이걸 대충 보고 아, 사회과학을 절대평가한다고? 국영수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자세히 보니까 아니네요. 그러니까 융합이라는 단어를 간과했던 거예요. 사회과학 과목은 지금처럼 상대평가로 다 기재됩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래요.
세 번째, 이제 과목별 체크 포인트. 첫 번째, 수능 국어에 이제 문법이 포함됩니다. 현행 수능 국어에서는 그 언매와 화작으로 선택할 때는 또 상당수 인원이 화작을 선택했어요. 수능 볼 때 따로 문법을 하지 않는 학생도 많았죠. 그러니까 내신으로만 하고. 그런데 이제 수능 과목에 매체만 빠지고 모두 합쳐졌습니다. 문법을 피할 수 없이 모두 공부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국어 양이 늘었다는 거 기억하세요. 두 번째, 이제 수능 수학에서 확통 포함. 그러니까 수능 수학에서 확통도 모두 치르게 됩니다. 고2 과정 수학과 확통. 저희 큰애 때는 확통, 미적, 기하 모두 다 수능 범위였거든요. 아마 이게 크게 문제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확통은 또 미리 많이 준비해 갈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아무튼 수능 범위는 고2 과정과 확통. 그리고 수능에서 미적 기하를 보지 않기 때문에 내신에서 미적 기하는 꼭 1등급을 맞을 수 있도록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교육부 보도자료에 보면 대학은 학생부를 통해 학생의 수학적 역량과 심화학습 여부를 충분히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였다라고 되어 있어요. 학생부를 통해. 다른 과목도 다 중요하지만 그 학생부, 생기부에서 꼭 확인하게 될 거라는 거 기억해 보세요. 다만 이제 심화수학을 학생부 내신에서만 이제 판가름을 하는데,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오류 없이 명확하게 출제가 되고 혼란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세 번째, 내신 과탐 투과목들 상대평가. 다른 과목은 조금은 좀 간단 명료해지고 조금 양이 줄어드는 느낌을 받는데요. 솔직히 과탐은 과학은 조금 더 어려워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수능에서야 고1 수준까지만 나온다고 하지만 과학 내신은 더 어려워질 것 같아요. 몇 년 동안 과탐 2가 절대평가로 바뀌어서 부담이 적었던 게 사실이죠. 선행할 필요도 없었고. 그런데 개정되는 내신 체계에서는 과탐 2 과목도 5등급 상대평가로 표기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큰애 때도 과학 그 2 과목들이 9등급 상대평가여서 이게 전체 내신이 좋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수능에서 선택하지 않은 과목에 뭐 2 과목 내신은 3등급도 맞았어가지고 이게 전체 내신을 많이 깎아먹었어요. 그런데 상위권 대학에서는 분명히 과탐 2 과목을 선택을 했는지 또 어떤 과목을 들었는지 꼭 살펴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학에서 생기부 꼼꼼하게 볼 거예요. 그런데 또 이제 중하위권은 굳이 이제 2 과목을 듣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듣는 수강 학생 수는 적어지고 그래서 좋은 등급 맞기는 생각보다 어려울 것 같아요. 특히 과탐2는 수능 준비해야 하는 고3에 수강하기 때문에 준비를 또 많이 하기도 어려운데요. 그러니까 의학 계열이나 뭐 상위권 대학 지원 예정이라면 아마 이것도 미리 잘 기억하셨다가 미리 준비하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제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 주요 과목 기초 역량 확실하게 다지자. 사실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하던 대로 열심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역대 가장 큰 개편이라고 하지만 크게 일희일비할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고 책 많이 읽고 국영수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좋은 점수를 받을 거예요. 똑같습니다. 두 번째, 취약 과목이 없도록 준비하자. 그러니까 저희 애들 수능 치르고 저희 애들 결과도 그렇고 친구들 결과도 보면 참 안타까운 경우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국수영탐 중에서 두세 과목을 눈부시게 잘했는데 한 과목에서 이제 폭망하는 경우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래도 이제 문이과 성향에 따라서 선택해서 이제 이런 문제가 조금은 적었던 건데요. 앞으로는 정말 문이과 과목 모두 골고루 잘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당연히 과목 간의 그 공부 비중 밸런스를 잘 맞춰야 할 것 같아요. 저학년이라면 독서도 문이과에 편중되지 않게 골고루 시킬 것 같고요. 또 이제 이과머리, 문과머리 이런 이야기도 되도록 하지 말아야죠. 아이들은 이제 엄마가 하는 말 듣고 그대로 행동하고 또 그만큼만 공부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교과목들 골고루 잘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세 번째, 학생부의 중요성 확실하게 파악하자. 그러니까 수능이 자격시험 정도는 아니지만 심화수학도 빠지고 탐구도 고1 과정으로만 시험을 봅니다. 그러니까 의학계열, 이공계열 최상위권 변별이 어려워졌죠. 그러니까 대학에서는 뛰어난 학생을 찾기 위해서 서울대나 고려대처럼 정시에서도 생기부를 넣어서 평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과목 선택, 세특과 수행의 질도 더 자세히 보고 고려대처럼 정량적으로 아예 그냥 내신을 평가에 반영할 수도 있겠죠. 정시에서도. 특히 기존에는 이제 내신을 고1 때 열심히 하다가 안 되면은 아니, 정시하자 이렇게 했었는데요. 이제 이것도 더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능 반영 100%가 없어지진 않겠지만 문이 더 좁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고1 내신이 잘 안 나와도 내신과 생기부 모두 끝까지 챙겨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학에서 어떻게 뽑을지 모르니까 모두 끝까지 잘 챙겨야죠. 내신은 항상 중요했지만 이제 더 중요해집니다. 바꿀 수가 없어요. 정시에서도 내신이 계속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5등급제라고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더 열심히 기본 역량은 확실하게 준비해 가세요. 그리고 수준 높은 학생부를 꾸리기 위해서 만약 준비를 해본다면 초중등 때 과학탐구 보고서 등 그 논리적 글쓰기를 해보도록 신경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학원에서 하는 거 말고 학교에서 주관하는 대회를 참가하게 된다면 더 열심히 이게 하게 될 겁니다.
물론 수상 결과는 상관이 없어요. 그저 주제 잡고 실험이든 뭐든 그 과정을 준비해서 뭐 보고서를 작성해 보는 그 전체를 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주요 과목 공부하는데 방해될 만큼 과하게 많이 하시라는 건 아니지만 뭐 이런 과정을 몇 번만 해보면 고등에 더 심도 있는 보고서를 작성하게 될 거예요. 뭐 혹은 초중등 때 했던 과정을 고등에 그걸 더 심화해서 보고서를 써봐도 좋고요. 그러니까 다양한 주제로 생각해보고 논리적 글쓰기, 뭐 탐구 보고서 더 많이 해볼 수 있도록 저학년부터 노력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목별 선행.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지만 그래도 하나씩 짚어볼게요. 우선 국어. 저학년부터 꾸준히 하세요. 뭐 제가 제일 후회되는 게 초등 때 국어 신경도 안 썼던 것, 그리고 중등 때도 너무 늦게, 그리고 시간도 많이 할애하지 않고 대충 한 것, 그게 제일 저는 후회되거든요. 국어 잘해야 사회, 과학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학처럼 뭐 하루 이틀 각 잡고 하지는 못해도 격일이라도 꾸준히 하세요. 어휘와 문해력 챙기고 중등 때는 문법도 하시고요. 수학은 적어도 고1 과정, 많이 하면 고2 과정까지 뭐 지금이랑 비슷해요. 뭐 전에는 뭐 미적도 많이 해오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뭐 지금은 이제 미적까지 할 수 있다면 뭐 할 수는 있겠지만 굳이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고등 가서 내신 과정 준비할 때 해도 가능할 것 같아요. 뭐 확통도 고등 가서 해도 잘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애들 다 고등 가서 했는데 뭐 크게 문제는 없더라고요. 물론 뭐 많이 할 수 있다면 추천합니다. 학교에 따라서 1등급이 쉽지 않은 학교도 아주 많거든요. 뭐 미적이 빠져도 수학은 항상 열심히 하셔야죠. 생기부가 더 중요해져서 뭐 고등 때 뭐 세특 수행 준비로 공부할 시간이 더 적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어라도 많이 되어 있으면 정말 수월해집니다. 그러니까 문법, 구문, 뭐 독해 이렇게 과정별로 지금처럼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과학. 국영수 되는 상위권은 과학도 챙겨보세요. 뭐 과탐은 이제 뭐 선행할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도 많은데요. 저는 의외로 이제 과학도 내신에서 판가름 나야 하기 때문에 어설프게 공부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뭐 상위권이라면 주력 과목 한두 과목 정해서 공부도 하고 관련 도서도 꾸준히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세특은 수학, 과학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만약에 미리 준비된 과목이 있다면 그 세특의 질도 많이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대학별 입학 전형 시행계획 확인.
2028 대입 대학별 시행계획은 올해 중3이 이제 고2가 되는 26년도 봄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대입 입시 그 아웃라인 정도를 미리 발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각 대학별로 어떻게 학생을 뽑을지 자세히 살펴보세요. 심화수학과 과학 원이 빠진 수능인데 뭐 입시 방법에서 어떻게 보강이 되어 나올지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걸 보고 이제 남은 고등 2, 3학년을 방향을 확실하게 세우시면 됩니다. 저학년도 이때 이제 어떻게 방향을 잡을지 한 번 더 확실하게 확인해 보세요. 교과는 수능 최저가 어느 정도로 요구될지, 뭐 구술고사 등 면접이 얼마나 강화될지 여러 가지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아마 여러 채널에서 분석을 해주시겠죠. 뭐 제가 그때까지도 이거 채널을 운영을 한다면 저도 해볼게요. 대입 제도가 바뀌어도 공부 방향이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 언제나 국영수사가 잘하는 학생을 뽑고 싶으니까요. 그리고 시간을 들여서 노력하는 만큼 결과가 꼭 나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고등 가서 정말 열심히 해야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중등 때 사춘기가 와서 끝내고 고등 가는 게 정말 최고의 행운이 되겠네요. 혹시 지금 중등 아이가 사춘기로 힘들다면 부모님은 이걸로 위안 삼아 보세요. 다 아시는 내용일지 모르는데 너무 길게 떠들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